오늘은 제가 중국 주자학의 창시자인 주자에 대해 준비를 했는데요. 주자만큼 우리 한반도나 동아시아에 커다란 영향을 끼친 분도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먼저 주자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고, 그리고 주자십회훈, 주자 권학문, 주자 가훈 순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먼저 주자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봅니다. 주자의 이름은 빛날 희자의 주희, 자는 원회, 금음회자, 호는 회암 등으로 불리며 송학을 집대성하고 성리학 체계를 이룩하여 주자학의 시조가 되신 현인으로 그가 저작한 책은 700여 권에 달한다고 합니다. 주자학은 1224년 고려로 정치 망명한 그의 증손 주잠에 의하여 처음으로 이 땅에 들어왔으며 안향, 정몽주, 이색, 길재 등 고려조의 학자들이 이를 계승하였고, 조선조에 와서는 국학이 되어 김종직, 조광조, 서경덕, 이황, 이이, 송시열 등등 많은 학자가 배출되었으며 한중일 동양 3국 유학의 주류를 이루어 현재 세계 각국 학자들에 의하여 재평가 연구되고 있는 분입니다. 그럼 먼저 주자십회훈을 알아봅니다. 첫째, 불효 부모 사후회. 부모님에게 효도하지 않으면 돌아가신 뒤에 후회한다. 불친가족 소후회. 가족에게 친절히 대하지 않으면 멀어진 뒤에 후회한다. 멀어질 소자. 소불근학 노후회. 젊었을 때 부지런히 배우지 않으면 나이 먹은 뒤에 후회한다. 안불산안 폐후회. 편안할 때 어려움을 생각하지 않으면 실패한 뒤에 후회한다. 부불검용 빈후회. 부유할 때 아껴 쓰지 않으면 가난한 뒤에 후회한다. 춘불경종 추후회. 봄에 밭 갈고 씨 뿌리지 않으면 가을이 된 뒤에 후회한다. 불치원장 도후회. 담원담장. 담장을 미리 고치지 않으면 도둑 맞은 뒤에 후회한다. 색불근신 병후회. 이성이나 색을 삼가하지 않으면 병든 뒤에 후회한다. 요즘은 특별히 성범죄에 연루돼서 후회하는 사람 많습니다. 아홉 번째, 취중망언 성후회. 깰성자. 술 취해서 망언한 것은 술 깨고 난 뒤에 후회한다. 요즘 음주운전이나 술로 인해서 망하는 사람 참 많습니다. 부접빈객 거후회. 손님을 잘 대접하지 않으면 손님이 떠난 뒤에 후회한다.
이어서 주자 권학문입니다. 학문을 공부를 하기를 권하는 글입니다. 물위 금일 불하기 유래일. 오늘 배우지 않아도 내일이 있다고 이르지 말며. 물위 금년 불하기 유내년. 금년에 배우지 않아도 내년이 있다고 이르지 말라. 1월 서의 불하연. 해와 달은 가고 세월은 나를 기다려주지 않으니 갈서자 느릴 연자. 오호 노의 시수직원. 슬프도다 늙어서 후회한들 이 누구의 허물이겠는가. 소년 이로 학난성. 소년은 늙기 쉽고 배움은 이루기 어려우니. 일촌 광음 불가경. 일초의 시간인들 가볍게 여기지 말라. 미각지당 춘초몽. 연못가의 봄풀은 미처 펴지도 못하였는데 연못지 연못땅. 계전오엽 이추성이라. 뜰 앞에 오동잎이 이미 가을 소리를 전하는구나. 섬돌개자입니다. 이어서 주자 가훈입니다. 주자 선생님의 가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명즉기 쇠소정제 요내외 정결. 여명에 즉시 일어나 마당을 물 뿌리고 쓸 것이니 안팎으로 정리하고 깨끗하게 할 것이다. 거물여자 물 뿌릴 쇠 쓸 소. 기혼 변식 관쇠 문호 필 친자 검점이라. 어두워지면 곧 쉬고 대문과 쪽문을 살펴 잠글 것이나 반드시 친히 점검을 할 것이다. 일죽 일반 당사래 처불이라. 한 그릇 죽과 한 그릇 밥을 먹음에 마땅히 쉽지 않게 왔음을 생각하고. 반사 발로 항염 물력 유간이라. 반가닥 실오라기 천조각을 입어도 항상 이 물건을 만드느라 힘씀에 오직 어려웠음을 생각하라. 실사 실루 어려울 깐자. 의미 의미우의 주무 무임가리 굴정이라. 팔굴자 얼굴 주자 얼굴 무자. 주무라는 것은 미리 빈틈없이 자세하게 준비하는 것입니다. 비가 오기 전에 미리 서둘러야 마땅하니 목마른데 뒤늦게 우물 파지 말아라. 자봉 필수 검약 연객 절물 유연. 스스로 씀에 반드시 검약할 것이니. 자봉이라는 것은 자기의 생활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잔치의 손님이 되면 절대로 오래 머물지 마라.
기구 지리결 와부 승금옥이라. 그릇 종류는 소박하고 청결하게 할 것이니 사기 항아리는 금 그릇 옥그릇보다 낫도다. 장군 무자는 질그릇을 말합니다. 음식 야기정 원소 승진수. 음식은 검약하고 정갈하게 할 것이니 남새밭 채소 반찬이 진수 성찬보다 낫도다. 푸성기소 반찬수 무령 화옥 물모양전. 화려한 집을 세우지 말고 좋은 논밭 사가질 생각 말아라. 삼고육파 실음도지매라. 할미 파자 중매매자. 여승과 여도사, 점쟁이, 뚜쟁이, 무당, 기생어미, 간병인, 조산사 등은 실은 도적질하는 중매쟁이며, 삼고육파라는 말은 천한 일을 하는 여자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비미 첩교 비규방지복이라. 여종비자 아리따울 교자 안방교자. 아리따운 여시종 첩이 규방의 복이 아니로다. 노복 무령준미 처첩 절기염장. 종노자 종복자 남자종을 가리키는 말이고요. 고울염 단장할 장자. 시종은 잘생기고 아름다운 일을 쓰지 말고 처첩은 고운 외모를 기피하라. 조종 수원 제사 불가불송이라. 조상님은 비록 멀다 하지만 제사는 정성스럽게 할 것이요. 자손 수우 경서 불가불독이라. 자손이 비록 어리석다고 하나 경서를 가르쳐야 할 것이다. 거신 무기질박 교자 요유의방. 몸가짐은 반드시 검박하고 소박할 것을 힘쓸 것이고 자식을 가르침에 옳은 방도가 있어야 되느니라. 순박할 박자. 물탐 의외지제 물음 과량지주. 뜻밖의 재물을 탐하지 말고 정량을 지나친 술을 마시지 말라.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